럭키 비키잖아. 오늘 유지씨를 뿌리는 게임은 Creampuff Fox Studio Roleplay.
뭐요?
게임을 접속하기 전 개인 서버를 만들어서 접속해줘.
뭐요?
시작하면 우린 톱니바퀴를 모으기 시작할 거야. 톱니바퀴는 던전을 여는데 사용되는 재료로 다 모으면 던전을 하나 열 수 있어. 별도의 힌트도 없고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의 톱니를 모아야 하니 내 영상을 잘 보고 따라와. 그냥 게임하면서는 거의 찾을 수 없는 지경이야.
그러니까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을 빨리 눌러.
뭔 소리지?
이제 마지막 톱니. 여기를 열기 위한 재료였어. 그림자로 뛰어내리면 이렇게 하트스톤을 부숴야 해. 나는 운이 좋게 거의 부서진 스테이지에 접속했어. 하얀 공간에 떨어진 후 화면을 빙빙 돌리지 마. 살짝 왼쪽을 바라보면 검정색 목표물이 보일 거야. 잘 안 보인다면 나처럼 조금만 왼쪽으로 틀어서 직진해. 길을 잃었다면 재설정을 통해 처음부터 다시 목표를 찾아가. 미니게임을 시작할 거야. 먼저 돌굴리기부터 들어가. 여긴 개인 서버로 할 수 있는 스테이지가 아니야. 나보다 먼저 들어온 도전자가 많아. 다행히 한 명이라도 클리어하면 방에 있는 모두가 클리어. 잘하는 사람이 있다면 방해 말고 뒤에서 흘러나오는 공을 막거나 구경하자.
아, 내 눈!
혹시라도 방해꾼이 있어서 클리어가 더디다면 방을 나와서 다른 방을 찾는 게 좋아.
나쁜 자식들.
뭐요?
섬세하고 예민한 컨트롤이 필요해. 마지막에 실수를 했는데 다행히 서포트를 받아 클리어. 다음은 오비를 플레이하자. 실수한 부분은 싹 편집했어. 오비도 클리어했다면 다음은 여우하자. 살인마 게임인데 우리는 여우로 일 승을 하는 게 목표야. 무엇보다 이 게임은 팁이 있어. 닭이 걸리면 그냥 재설정을 해주고 빠르게 여우가 되려는 노력을 해주면 끝. 간혹 잠수한 사람이 베이스에 남아있으니 반대편으로 찾아가자. 여기까지 깼다면 마지막 오비와 보스만 남았어. 힘내.
보스를 잡을 땐 보라색 자수정은 건드리지 말고 긴 자수정만 부숴줘. 자수정을 다 부수면 보스의 방어막이 풀리고 이때 보스에게 몸통 박치기를 하면 돼.
클리어하면 우리의 UGC 아니 여우 친구를 구해주면 끝! 더 다양한 로블록스 정보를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.
뭐요?
알지?